여러분들 모두 째비리 반갑습니다. 짭겸입니다. 오늘 간단하게 염라대왕 먹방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매운 거 원래 잘 먹어요. 진짜 잘 먹어요. 예. 하나, 둘, 셋, 그만. 오케이. 염라대왕이 연기 실화냐? 아이씨. 짜잔! <coughs> 안 맵네. 뚜껑도 안 맞아. 뚜껑도 안 맞아. 아유, 정말. 짭겸이는 말했다. 손은 뜨거워도 라면은 아 뜨거워 씨. 뚜껑 닫아야 됩니다 이거. 옛날 방식인데 이게 뚜껑이 없을 때 다른 냄비로 대처법. 설거지는 좀 늘어나는 거지. 어쩔 수 없어. 그때 동안. 와, 다 익었어, 다 익었어. 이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색깔 보소. 와, 씨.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. 아, 맵지는 않네. 이 젓가락질이 이상하다고 하는데, 네, 그 점은 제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와, 이게 바로 진국이거든, 이거. 아. 맛있는 저녁 먹어요.